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니엘서 십 분 강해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사 장의 다섯 번째 강의로 하늘의 선고가 집행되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니엘 사 장 이십팔 절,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선고된 심판을 일 년간 유예하셨지만 그가 회개하지 않고 마침내 죄악의 잔을 채움으로 그 선고가 그대로 집행되는 내용입니다. 모든 인간의 삶이 하늘에 의존되어 있다는 엄숙한 현실을 무시하고 자기 고집대로 살면 그에게서 하늘의 보호가 떠날 때 얼마나 비참한 상태가 된다는 사실을 이 왕이 수천 년간 모든 인류 앞에서 벌거벗은 것처럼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나훔 일 장 삼 절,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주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즉 절대로 유야무야하게 처리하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가 회개하지 않고 자복하지 않는 죄를 덮어주는 가면이 아니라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왕이 이 꿈의 해석과 권면을 듣고 감동을 받아 한동안 자제하는 듯 했지만 완전히 회개하지 않은 그의 마음에서 점점 성령의 감화를 멸시하고 다시 본성이 이끄는 대로 교만한 태도를 버리지 않고 여전히 같은 상태를 고집하게 됩니다. 하늘의 경고를 우습게 여길 때, 즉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하나님을 만홀히 여길 때 결국 심판이 집행됩니다. 다니엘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큰 바벨론, 열두 달이 지나고 그 계시도 다 잊혀질 즈음 왕은 궁전 지붕에 올라가 그 장엄한 도시와 건축물들을 바라보며 자아도취에 빠졌습니다. 사람이 자신을 대단한 양 생각하다 보면 나르시시즘에 취하게 됩니다. 마치 자신이 제일 미인이거나 제일 똑똑하거나 가장 위대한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정신 상태가 되는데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루시퍼가 교만하여 하나님과 동등이 되려 하다가 사탄이 될 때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말한 내용 중에나 이 왕이 자화자찬한 말 중에 유독 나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사탄을 닮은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성은 법과 학문의 중심지요 어머니 도시라고 불리웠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이름이 박힌 광택이 번쩍거리는 황색, 장미색, 하늘색, 흰색의 네 가지 칼라 벽돌을 구워 온 성벽과 건물들을 화려하게 지었습니다. 고대 역사가들은 유프라테스 강변의 이 도시와 궁전들과 신전들, 공중공원의 웅장함을 묘사할 언어가 없다라고까지 기록했을 정도입니다. 다음은 고고학에서 발굴된 한 비문에 새겨진 글입니다. 나는 이전에 어떠한 왕도 이룩하지 못한 것을 나는 했다. 이 바벨론 성을 나의 통치에 대한 영원한 이름으로 만들었노라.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의 입장에서 쓴 글이 분명합니다. 아마도 저녁 노을이 질 무렵 그가 궁전 지붕에서 찬란한 성과 시가지를 내려다보며 자기 찬양에 빠져있던 그 순간 하늘의 선고가 직접 발해집니다. 다니엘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이 말이 오히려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가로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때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그 즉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이성이 사라지고 왕은 자신이 완전하다고 생각한 판단력과 지혜가 제거되어 세계 제일의 황제는 일개 미치광이가 되었습니다. 그의 손이 정권의 호를 잡을 수 없었고 칠 년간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놀라움이 되고 마침내 궁에서 쫓겨나 야생동물처럼 살게 되었고 온 국민에게 천하고 멸시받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제왕들 중에서도 정신병의 일종으로 자신이 짐승이라 생각하는 수심인간이 된 역사적 실례가 많이 있습니다. 유럽의 왕들 중에 이런 질병으로 왕위에서 쫓겨난 왕들도 프랑스의 찰스 사 세, 덴마크의 크리스티안 칠 세, 영국의 조지 삼 세 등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동물과 같거나 그보다도 못한 짓을 서슴지 않는 인간들이 많은 것은 성령의 감화와 통제가 떠나면 인간이 어찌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 결과로 온갖 추악한 짓, 동성 간의 문란한 관계 등 짐승 같은, 아니 짐승보다도 못한 타락상이 묘사되어 있고 온갖 죄악들이 열거된 후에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이것은 선악의 가치 기준이 무너져버린 현 세태를 정확하게 묘사합니다. 인권이라는 미명으로 동성 결혼까지 합법화하는 오늘날의 세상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것이 이십일 세기의 문명시대에 정말 사람들이 하고 있는 바른 일인지 생각해 봐야 할 일입니다. 칠 년 후 이 회개한 왕이 제정신이 돌아온 후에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 치욕스러운 모습을 남김없이 묘사한 것은 그가 진정으로 회개한 후 자신을 철저히 부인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증거입니다. 그는 자신이 소처럼 풀을 먹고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처럼 되었고 손톱은 새의 발톱과 같았었노라고 적나라하게 적고 있습니다.
독재자들이 자신을 미화시키기 위해 자신이 저지른 잘못과 부끄러운 사실을 철저히 감추도록 했던 사실과는 너무도 대조됩니다. 하늘의 치유를 받기 위해서는 나병 환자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씻기 위해 그의 모든 계급장 달린 장군복과 속옷까지 벗고 흉측한 환자의 모습을 오롯이 드러내야 했던 것과 같습니다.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치유와 회복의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가면을 벗고 솔직하게 자복과 회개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모든 죄인들이 해야 할 의무입니다. 그때 하늘의 치유하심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